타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시는 쓰였네? 뭐 여기는 안녕하세요. 에버랜드에서 공연 기획 업무를 맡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그룹 김우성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어색하네요. 네, 제가 이런 걸 처음 찍어봐서 원래는 어, 버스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요. 도저히 버스를 탈 용기가 안 나서 오늘은 걸어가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어, 풍경이 굉장히 시골 같을 거예요. 실제로 시골입니다. 전대리거든요. 네, 드디어 열심히 걸어서 에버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타단! 아무도 없는 에버랜드의 모습이고요. 저희 지금 노래가 들리시나요? 오늘 일곱 시 십 분에 호러 클럽 공연이 있어서 저기 보이시는 남성분들이 저희 음향 테크니컬 감독분들이세요. 그래서 오늘 클럽 공연이 있어서 한번 음악을 맞춰보고 있는 중이십니다. 네, 저희는 계속해서 출근 카드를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이런 노래 들으면서 출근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저희 사무실은 어, 바로 유로 버거 카페라고 저희 에버랜드 오시면 햄버거가 굉장히 <laughs> 맛있는 어, 카니발 광장 위에 있는 상점이 있는데 바로 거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모르실 거예요. 마법 학교 같지 않나요? 사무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무도 없길 바랬는데 저희 그룹장님이 계십니다. 그룹장님이십니다. 그룹장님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laughs> 아부가 아닙니다. <laughs> 아부가 아니라는 점. 그럼 저는 빠르게 퇴근, 출근 카드를, 그쵸? 출근도 하기 전에 퇴근 카드를 찍을 생각을 하는 진정한 직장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제가 주로 여기 보이실까요? 여기다가 뭘 할지를 적어놔요. 제가 매일 까먹어서 네, 인터넷이 안 되네요. 그 말은 일을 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근데 됐어요. 어, 공연을 하고 이제 공연자들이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사탕을 나눠주는, 원래 trick or treat이 사탕을 나눠주는 그런 문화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화를 공연으로 만든 주간 공연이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사탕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사탕이 지금 다 떨어졌다고 해서 그 수량을 확인을 하고 사탕을 구입하려고 합니다. 일단 그러면 저와 함께 창고로 가실게요. <laughs> 그러면은 내려가서 사탕이 몇 개 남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창고가 나옵니다. 그 에버랜드 되게 곳곳에 다 숨겨져 있는데, 어, 대기실 문이, 창고 문이 잠겨 있어요. 비밀번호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망했다. 비밀번호를 모르겠어요. 하하. 어, 열렸어요. 기적적으로 열렸습니다. 공연에 사용하는 뭐 잡자재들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사탕이 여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사탕이 여기 없을까요? 어, 어, 네. 이렇게 있는데 사탕이 여기 없네요. 아, 다른 곳에 사탕이 있나 봐요. 사탕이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아, 사탕을 찾아서 어, 여기도 없네요. 어, 어. 자, 뭐 사탕의 행방을 찾아보도록 하죠. 사탕이. 저 우성이에요. 사탕 세 박스 남았다고 했는데 한 박스에 몇 개씩 들어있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반만 살게요. <laughs> 사탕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고프니까 초코파이를 먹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해서 에버랜드에 들어와서 이런 공연 기획 업무를 하고 있는지. 어, 저는 어, 대학교에 요즘에 recruiting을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어, 취업 시즌 때 recruiting을 이제 갔었죠. 가서 에버랜드 안에 이러한 업무가 있다는 거를 그분께 알았고, 그래서 흥미로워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운명처럼 저를 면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주셨던 분이 저희 지금 현재 그룹장님이십니다. 듣고 계시겠죠? 공연을 기획하는 그런 단체, 비영리 단체에서 어, 활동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하면서 아, 이 업무가 굉장히 나한테 잘 맞구나, 재밌구나, 어, 이 업무라면 어, 평생 동안 재밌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때부터 어, 공연 관련된 업무를 해야겠다, 공연 관련된 직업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 에버랜드 안에서 이런 공연 퍼레이드나 밴드 공연, 뭐 이런 공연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죠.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 퍼레이드 float나 아니면은 의상, 소품들을 한번 보러 갈 거예요. 엔터테인먼트 그룹은 어, 저희 에버랜드에서 어, 진행하는 모든 공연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운영하는 그룹입니다. 공연 하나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같이 협업을 해요. 그래서 그룹원들도 굉장히 많고 파트도 나눠져 있는데 제가 속한 파트가 기획 파트. 저는 지금 십이월 육일 날 오픈을 하게 되는 크리스마스 퍼레이드를 기획을 하고 있고요. 지금 float가 잘 있는지, 뭐 의상은 어떤 걸 쓸 수 있고 어떤 거를 뭐 쓸 수 없을지나 그런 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어, 굉장히 열심히 걸어왔어요. 어, 저기서 지금 저희 크리스마스 float의 main float가 지금 구동부 부분이 지금 작업 중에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타다! 아직 보완이 덜 들어가서 조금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아직 메이크업을 하기 전 쌩얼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에버랜드 오, 야간 공연, 야간 공연을 책임지고 있는 문라이트 퍼레이드의 float들입니다. 불이 꺼지니까 굉장히 다르죠. 공연에서는 유형의 것도 중요하지만 무형의 것도 굉장히 다 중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여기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어, 여기 아니에요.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짠! 여기가 저희 크리스마스 float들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토이월드, 장난감 float라고 저희는 주로 불러요. 그리고 여기가 아이스 float, 주로 아이스 여신님들이 앉아 계시죠? 파티 float, 굉장히 화려한 스팽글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올라가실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올라오니까 연기자가 된 기분이에요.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시는 거는 마지막 주로 작년에 레니 라라가 타고 나왔던 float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궁금해 하실 수 있는 float는 대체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여기서 이렇게 저희 드라이버 분들이 직접 운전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동심이 있는 어른들이기 때문에 떠다니는 걸로 하시죠. 어, 저희 크리스마스 의상은 여기에 있어요. 지금은 쓰지 않는 의상들이 여기 모두 보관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의상들 여기에 위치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빠르게 한번 훅 보고 쓸 수 있는 의상과 쓸 수 없는 의상, 그리고 보완을 나가야 되는 의상, 혹은 신규 제작되어야 되는 의상, 그런 의상들을 한번 쭉 훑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블러디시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녁 여섯 시가 되면 진짜 블러드 시티로 전환하는데 그때부터가 제대로 무섭다.
아, 제대로 무섭다.
제대로 즐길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영혼을 갈아 넣은 곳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아요.
할로윈만 되면 갑자기 나타나는 도시를 하나 만들자라고 해서 만들었던 거고요. 시티 게이트에 들어오면 이제 악마들의 공연을 하는 Devil's Rock 공연장이 있고, 저기 보시면 이제 비행기 잔해들이 있는데 저게 이제 좀비들 공격받아서 추락한 거를 연출하는 거예요. 어, 손님들은 어떻게 그 비행기 모형을 저렇게 잘 만들었냐, 디테일이 살아있다 그러는데, 아, 진짜 비행기입니다.
진짜 비행기라는 점, 여기 위에 보이시는데요. 진짜 비행기입니다.
몰랐는데 우리가 옛날에 비행기를 갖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호러를 태동시켰던
호러 메이즈. 자, 그리고 여기 크레이지 좀비 헌트를 기획하신 승도 프로님. 오늘 굉장히 과묵하신데 승도 프로님에게 크레이지 좀비 헌트란?
아, 네. 좀비들의 댄스 타임?
아, 또 좀비들의 댄스 타임.
말 좀 똑바로 해주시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말이 꼬여가지고요. 네.
네네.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기획을 하셨을까요?
간지?
아, 간지. 아, 간지, 간지 중요하죠.
네네.
좀비들의 근무.
그럼요. 호러메이즈 투를 오픈했을 때 제가 입사를 했거든요. 네, 그때 이 부서에 배치되자마자 처음 갔던 게 호러메이즈 투인데, 어, 그날 정말 지릴 뻔했습니다. 근데 그때 다짐했죠. 예. 이거보다 더 무서운 컨텐츠를 만들.
네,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면서까지 업무를 하시는 모습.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뭘 먹나요, 그러면은?
오늘 점심은 저희 레드앤그릴 축제가 열려서요. 저희 축제에 있는 음식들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에버랜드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 어, 업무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러면 개의치 않고 메뉴를 보러 갈게요. 점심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짠! 메뉴를 고르시죠. 어느 직장에서 점심시간을 이렇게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까요? 바로 에버랜드입니다, 여러분. 따라다따따 따라다라다라 따라.
어, 그렇지. 어, 잘하네.
원래 음식을 이렇게 위에서 내려 찍어야지 맛있게 나와서.
평소와는 다르게 사원 식당이 아니라 레드앤그릴 페스티벌에서 점심 식사를 했는데요. 자, 오후에는 저희 퍼레이드, 요번에 새롭게 리뉴얼한 할로윈 퍼레이드와 이제 밤에는 블러드시티, 좀비들이 마구 출몰하는 극강의 공포 블러드시티가 어떻게 운영되고 어떤 공연들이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령 캐릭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Say hello. Hello. 자, 이제 한 포스트에 도착을 해서 네, 후진했습니다.